안녕하십니까, 랩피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씨젠, 씨젠에서, 씨젠에 대해서 좀 알아볼까 합니다. 어, 제가 이제 계속, 어, 진단키트 리뷰를 좀 했었는데요. 어제와 그리고 엊그제 좀 많이 하락을 하면서 이제 바닥을 좀 다져서 관심을 가지고 보고 있었는데, 어, 바닥이 깨지면서 그 추세가 다시 흐트러지면서, 어, 어제부로 다시 진단키트를 조금 보수적으로 접근하겠다. 그리고 리뷰는 특, 특별한, 어, 종목, 어, 특정한 종목 위주로 진행을 하겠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씨젠을 좀 선별을 해봤고요. 씨젠에 대해서 좀 알아볼까 합니다. 일단 오늘 크게 반등을 좀 했는데요. 어, 코스닥이 삼 퍼센트나 상승을 했습니다. 네, 지금, 어, 최근에 외국인 투자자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고요. 그에 따라서, 어, 기관이 좀 매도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강하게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어, 오늘 이제, 어, 어제 배당 기준일 이후에 오늘 오히려, 어, 기관이 많이 매도를 했음에도 이렇게 버텼다는 거는, 어, 코스닥이 또 외국인 그 물량에 의해서 계속 상승할 수 있다는 그런 신호가 들어온 것이 아닌가라는 것입니다. 일단은 진단키트 뿐만이 아니고 바이오주, 바이오주도 많이 상승을 했고요. 오늘 코스닥이 전체로 많이 상승해서 이렇게 진단키트도 많이 상승을 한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씨젠 잠깐 먼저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씨젠은 일단, 어 뭐 오늘 이번 작년 말부터 해서 아주 강하게 상승했죠. 그래서 삼만 원부터 해서 지금 거의 뭐 삼십만 원 찍고 열 배 이상 올랐다가 최근에, 어, 코로나 백신이 막 나오면서 진단키트와 함께 같이 하락세를 접어들었었습니다. 그리고 하락을 마치고 V자로 상승하다가 다시 한번, 어, 하락을 하기 시작했고요. 어, 저는 이제 마지노선인 이 쌍바닥 지점을 지지를 해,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오늘 좀 괜찮은 양봉이 길게 나와가지고 아주, 어, 다행입니다. 씨젠은 이제 추세 전환이 필요하고요. 그 과정을 위해서 이제 쌍바닥 찍고 다시 이십일선 위로 좀 안착을 해서 이십일선을 터치를 하면서 이렇게 다시 나가는 그림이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어, 지금 코로나 백신이 계속 나오고 있고 해서, 어, 아직은 조금 보수적으로 접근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도 다행히 더 이상의 하락은 어, 이 십칠만 사천 원인가요? 십칠만 칠천 원 이하는 이제 웬만큼은 내려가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그래서 어, 바닥은 확실히 두 번 찍고 상승을 했기 때문에 내일 한번 또 상승이 나오면서 좋은 흐름을 이어갔으면 합니다. 그럼 이제 제가 준비한 자료를 좀 보겠습니다. 씨젠. 일단 한번 처음부터 좀 설명을 드릴게요. 씨젠 제품 다들 아실 수도 있는데 씨젠 제품이 워낙 많기 때문에 오늘 홈페이지에서 좀 가져왔고요. 어, 이런 지아이, 그 다음에 Hospital Acquired Infection 뭐 이런 영어로 돼 있는데 굉장히 많은 종류의 진단키트를 가지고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된 제품은 real-time PCR 제품이고요. 이게 이제 PCR 제품이 정확도가 굉장히 높고, 어, 검사 시간이 좀 오래 걸리긴 하지만 그래도 확실하게 이 질병들을 뭐 잡아낼 수 있다. 유전자 증폭 진단 제품이기 때문에, 어, 확실합니다. 그래서 씨젠 그리고 랩지노믹스, 바이오니아 이런 PCR 키트 판매 기업이 있는데 그 중에 씨젠이 대장주죠. 네. 그 다음에는 이제 뭐 동시 진단 키트가 있는데요. 씨젠이 또 강점이죠. 지금 인플루엔자 그리고 다른 호흡기 질환 분자 솔루션이 다중 분자 솔루션이 네, 씨젠이 거의 독보적입니다. 그래서 어, 실제로 많이 판매를 하고 있는 것 같고, 어, 코로나십구 동시 다중 검사 솔루션도 있고, 보시면 코로나십구에 나오는 그 여러가지 이런, 어, 분자를 한 개 튜브에서 동시에 검사를 할 수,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다른 키트들은 이런 것 중에 뭐 하나를 하던가 뭐 그러겠죠. 근데 이렇게 동시에 하게 되면, 어, 코로나십구, 어, 진단 확률이 높아지고 또 빨리 진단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추출 후 두 시간 내에 결과 확인이 가능하고요. 뭐 이런 여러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코로나십구와 그리고 인플루엔자, 알에스브이를 한 개 튜브로 동시 구분 검, 검사할 수 있는 키트도 있고요. 이런 세 개가, 세 개를 묶은 이유도, 어, 증상이 비슷하기 때문에 이렇게 묶었겠죠. 그래서 올 겨울에는 이제 인플루엔자와 그리고, 어, 코로나십구 이렇게, 어, 트리, 트리, twindemic인가요? Twindemic 얘기도 나오고 했는데 실제로는 지금 독감 예방주사를 워낙 잘 막아, 잘 맞아가지고 인플루엔자는 별로 유행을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 뭐 기대보다는 이, 이 제품은 판매를 많이 못하고 있긴 하겠지만 그래도 대비를 하는 게 맞죠. 네, 그래서 좋은 제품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이런 여러가지 정확도를 높인 네, 검사, 검사 결과도 있고, multiplex real-time이라고 하는데 이거를 최적화된 핵심 기술 사용으로 민감도와 특이도가 높은 검사 결과를 제공하고요. 그 다음에 유전자 변이 발생과 상관없이 바이러스를 정확하게 검출할 수 있다. 이게 키포인트입니다. 그 다음에 사스, 메르스, 어, 바이러스를 포함한 호흡기 원인 병원체와 교차 반응성을 검증했다. 그래서, 어, 이 제품은 신뢰도가 굉장히 높고, 네, 여러가지 바이러스를 동시에 진단할 수 있다. 그래서 지금 굉장히 매출도 높고 우량 기업으로 성장했죠. 거의 독점입니다, 지금 씨젠이. 네, 그럼 제품은 여기까지 보고요. 그럼 씨젠의 재무제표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씨젠 재무제표, 어, 매출액이 뭐 다들 아시죠? 올해 주식 하시는 분들은 씨젠을 모르는 분들은 없을 겁니다. 그래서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아주 가파르게 상승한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보시면, 어, 십칠 년에 팔백억, 칠십육억 하던 게 지금은 이천이십 년에 일조 가뿐히 넘겼고요. 그 다음에 육천오백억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크게 기업, 성장한 기업이 있을까 할 정도로, 네, 정말 대단한 기업이고요. 이 정도 매출액과, 네, 영업이익이면 지금 셀트리온과 맞먹습니다. 대신에 이제, 어, 성장성이 조금은 씨젠이 이제 코로나십구가 없어지면, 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그렇게 많이 오르진 않았지만 지금 매출액과 영업이익에 비하면 지금 사십 조인 셀트리온과 거의 비슷한 수준의, 네, 실적입니다. 그래서 아주 좋다. 그리고 대주주 지분이 굉장히 높다. 지금 진단키트, 어, 기업들을 많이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매우 작은 기업들도 많고요. 대주주 지분이 작아서 불안한 기업들도 많습니다. 근데 이렇게, 이렇게 자사주도 있고, 네, 대주주가 아주 많이 지분을 가지고 있죠. 그 굉장히 안정적인 기업입니다. 유보율도 삼천오백 퍼센트로 굉장히 높고요. 한마디로 돈 많은 회사입니다. 네, 그 다음에, 어, 외국인 지분을 제가 또 봤어요. 외국인 지분을 보니까, 어, 십이월에 이제 보통 제가 계속 씨젠을 관심 있게 봤었는데 십육 퍼센트, 십칠 퍼센트, 많으면 십칠 퍼센트, 적으면 십오 퍼센트 뭐 이렇게 왔다 갔다를 하더라고요. 근데 최근에 좀 보니까 외국인 지분이 좀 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거의 최근 한 삼 주 동안, 네, 십이월 초부터 해서 서서히 외국인이 씨젠을 매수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런 게 좀 눈에 띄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좀 알려드리는 거고요. 이렇게 매수를 하는 와중에 공매도 잔고가 계속 감소를 하고 있다. 그래서 이십 년 칠월이죠.
얘도 이제 한참 급하게 올랐기 때문에 공매도 잔고가 많이 올랐었습니다. 실제로 공매도 금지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꼼수로 공매도를 쳐서 공매도 잔고가 늘어나고요. 근데 공매도 늘어난 거가 이제 오십만 주, 오십구만 주였는데 육십만 주였죠. 금액은 거의 팔백팔십억이었고, 지금 보시면 오늘자로 네, 이십사일로 어, 삼만 구천 주밖에 안 됩니다. 다 상환해버렸어요. 지금 오 개월 만에. 그리고 잔고 금액이 칠억밖에 안 합니다. 아, 칠십사억이죠. 네, 이건 자, 제가 잘못 썼습니다. 칠십사억입니다. 그래서 공매도 잔고가 지금 거의 뭐 다 상환이 됐다. 구십 퍼센트가 상환이 됐다라고 보셔도 될 것, 될 것 같고요. 뭐 이 정도 금액이면 네, 이제는 공매도 공격은 거의 안 받지 않을까. 주가를 상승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공매도 상환을 하는 것인지 일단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외국인 지분율이 증가하고 이렇게 공매도 잔고가 감소하고 그 다음에 주가가 바닥 위치에 있다는 것은 조금 긍정적으로 봐도 되지 않을까 싶네요. 그 다음에 이제 씨젠 하면 코로나십구죠. 네, 코로나십구 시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이제 이천이십일 년에는 어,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건 제 생각입니다. 코로나 시장이 좀 불확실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아무래도 이천이십 년에, 네, 일구에, 이천이십, 이천십구 년에 발병을 하고 이천이십 년에 피크를 좀 찍기, 찍지 않았나라는 생각인데, 지금 코로나 환자가 미국 발로 해서 굉장히, 어, 많이 증가를 했고요. 유럽도 그렇고. 근데 이제 백신이 보급이 많이 됐습니다. 생각보다. 그래서 이백육십만 명 정도가, 어, 백신을 이미 맞은 걸로 나오고 있고, 그 백신 효과에 따라서, 네, 백신과 치료제 효과에 따라서 이제 코로나십구, 어, 동향이 어떻게 될지 결정이 될 겁니다. 그게 만약에 효과가 있다고 하면 코로나십구 감소가 하면서 이제 시장이 좀 감소하겠죠. 아무래도 진단 그 수량, 수가 줄어들기 때문에 코로나십구 진단 키트 시장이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만약에, 어, 이번에 영국발 변이나 그 다음에 뭐 대변이가 일어나서 변종이 나온다면 코로나십구 그 이 성장 진단키트 시장이 유지를 하거나 증가를 할 겁니다. 그래서 지금 아직은 불확실하다. 그래서 이런 불확실성이 불확실성을 계속 가지고 갈 수밖에 없다. 네, 이런 겁니다. 이거는 조금 네, 애매한 부분이긴 하죠. 그래서 그러고 이제 치료제, 셀트리온 항체 치료제가 이제 곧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항체 치료제 효과도 생각보다 좋을 것 같아요. 이 실제로 환자에서 뽑은 항체를 쓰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고요. 네, 코로나 백신 끝판왕 이것도 잠깐 보겠습니다. 어, 모더나와 화이자, 아스트라제네카 이렇게 거론되었는데 이제 노바백스라고 나왔어요. 이거는 효능이나 유통, 부작용 면에서 최고 평가를 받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임상이 좀 느린 대신에 굉장히, 어, 효과가 좋은 것 같고요. 바이러스 돌기 단백질로 만들어서 백신을 안전성도 높고, 네, 꽤 효과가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백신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 불확실성이 있긴 있다. 어, 하지만 이런, 네, 이 리포트죠. 이건 제가 리포트로 가져왔고, 어, 지난달 진단키트 수출 금액이 사상 최대를 기록했고 여전히 경쟁력이 좋고, 그 다음에 어, 타액으로 코로나십구 검사 가능한 키트를 개발하는 이런 걸 하고 있어요. 또 타액으로. 그래서 침으로 그냥 간단하게 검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이런, 이런 게 나오면 이제 집에서 자가 검사가 가능하고, 네, 그런 거 하면 조금 의심되면 이제, 네, 다 뿌려서 본인이 검사할 수 있는 그런, 네, 세-, 시대가 올 것 같죠. 그래서 이런 것도 굉장히 긍정적이고, 일단 그래서 매수 목표가가 삼십칠만 원이다 라고, 음, 말하는 그런 리포트입니다. 일단은 네, 삼십칠만 원과 지금 주가는 상당히 괴리가 있긴 한데, 어, 아직도 좋게 보고 있다라는 것이죠. 어, 그리고 오늘 나온 소식인데요. 네, 씨젠 자사주 매입을 했습니다. 임원 스물여섯 명이, 어, 일만 육천이백구십구 주의 자사주를 매입했고요. 어, 그만큼 자신이 있다는 겁니다. 참 제가 진단키트 랩지노믹스를 개인적으로 많이 투자를 했었는데 비교되네요. 자사주 매입도 하고 이렇게 좀 마케팅도 잘 하는 것 같고 회사가 확, 확실히 크니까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처음부터 제가 씨젠을 투자를 했어야 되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하지만 네, 어쩔 수 없고 일단 씨젠, 그래서, 어, 최근에 이제 이조 원 수준의 생산 능력을 내년 일 분기까지 최대 오조 원으로 늘리겠다. 그러니까 지금 매출이 빡빡하다. 네, 이미, 어, 그 이상 주문이 들어오는데 꽉 채워서 주는데, 어, 지금 빡빡하다. 그래서 더 늘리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만큼 씨젠을 믿고 씨젠 제품을 네, 믿기 때문에 고객이 굉장히 많다고 느껴지고요. 그만큼 자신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네, 어, 자사주를 매입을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코로나십구 계기로 네, 세계, 전 세계 씨젠 장비를 갖춘 국가가 늘어났죠, 이제. 그래서 이런, 어, 인프라가 갖춰졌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뭐 제이의 코로나 아니면 원래 있던 뭐 에이치피브이, 그 다음에 성매매 감염증, 지아이 등 뭐 씨젠의 다양한 분자, 분자진단 제품의 수요가 지속적으로 증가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이제 이런 분자진단 키트 기업들이 다시 한번, 어, 각광, 주목을 받고 각광을 받는 그런 시기가 올 건데, 어, 이 씨젠은 계속 네, 주목을 받을 것 같네요.
어, 이제는 바이러스를 구별하기 위해서는 이 진단키트가 네, 확실히 필요하고요. 그 진단키트를 확실히 구별할 수 있는 네, real-time PCR 키트 어, 대장주 씨젠이 네, 괜찮아 보입니다. 일단은 불확실성 때문에 지금 주가가 어, 엎치락 뒤치락 하고 있긴 한데요. 확실히 좋은 주식이라는 거는 변함이 없습니다. 지금 뭐 일단 저도 확실하게 네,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네, 이렇게 기업 분석을 해봤고요. 어, 지금 뭐 한편으로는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이 공매도 잔고 감소라든가 외국인 지분 증가라든가 차트상의 위치라든가 이런 게 있지만 어, 백신의 효과가 생각보다 좋고 치료제도 계속 나오고 백신이 여러 개가 나온다는 것은 조금 보수적으로 접근을 해야 될 수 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거 잘 참고를 하셔서 투자를 좀 하시고요. 네, 저는 여기서 씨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홀리!